도구야. 얘기 잘했어? 얘기 잘했어? 아, 그건 아니야. 그건 별로 안 좋은 그림이야. 그래도 아니, 좀 약간 뜸은 필요해.
뭐, 어떤 거?
알았어.
나한테 얘기해. 나한테 물어봐. 나한테 물어봐야 돼.
네가 알았어, 그거는.
나한테 물어봐야 돼, 그런 거.
형, 근데 지금 와이프랑 방송 키고서 맥주 500cc를, 잠깐 방송에 마이크 나오게 얘기할게, 잠깐만.
예, 형님.
맥주 500cc를 몇 초 안에 먹냐를 내기를 한 거야. 너 몇 초 안에 먹을 수 있냐?
맥주 500cc는 3초면은 3초도 안 걸리지 않아요?
3초?
예.
너 3초 안에 먹는다에
무효야, 무효, 무효. 그러니까, 무효. 무효, 무효, 무효.
예.
내가 막부 캐릭 걸게.
3초 안에 먹는다에?
아니, 못 먹는다에.
무조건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냥 그림 그리면 되잖아요, 형님.
그러니까 3초 안에 못 먹으면 내가 만약에 네가 3초 안에 먹으면 내가 막부 캐릭을 주고, 만약에 네가 못 먹으면 <laughs> 네가 신화를 뽑아줘. 어떻게 할래?
아, 일단은 제가 지금 가고 있기 때문에.
근데 중요한 거는 뭐냐면 도구야.
예.
그 기네스북에 올라와 있는 사람 순위가 전 세계에서 가장 빨리 맥주를 먹는 사람이 3.8초야. 그리고 국내에서는 4.5초고, 그리고 일반적인 사람이 맥주를 존나 빨리 먹을 수 있는 시간이 6초야.
지금 지어내시는 거 아니죠, 근데?
어?
말씀 지어내시는 건 아니죠?
인터넷 검색해봐봐.
오고 있어, 오빠?
알았지?
이거 오고 있어?
알았어. 응.
이거 오고 있어?
도구가, 앉아봐, 잠깐. 진지한 얘기. 도구가 진지하게 얘기를 했대, 아가하고. 단도직입적으로 딱 둘이 만나갖고, 눈빛 딱 마주치고, 내가 도구 빙의 좀 할게.
응, 응. 아.
어?
응.
은지야! <laughs> 아니, 은지야. 오빠 마음에 있냐, 없냐? 너 은지야. 뭐라 했을 것 같아?
그래요?
아니, 괜찮은 것 같아요.
오, 와우.
그래? 나 진지하다. 어떻게 할래? 도구가 월요일날 만나자, 우리 또. 알겠어요. 근데 중요한 건 자꾸 내일 쉬는 날이라고 얘기를 한대.
내일 쉬는 날이야.
그리고 내일 도구가 그게 자기를 만나자고 하는 건지 아닌 건지 잘 모르겠다 이거야.
아니, 아니야. 그게 아니라, 그럴 수도 있어. 왜냐면, 쌤은 쉬는 날이 되게 중요해.
그래서 도구가 거기에 대해서 고민을 한 거야.
왜냐면 평일에 되게 빡세게 일을 해서 쉬는 날 그 시간이 되게 약간 좀 공허해.
그러니까 그럼 내가 도구한테 내가 도구를 통화시켜줄게, 자기야.
친구도 잘 안 만나고,
도구한테 자기가 통화해봐봐.
그냥 내일, 그니까,
내가 통화해봐.
데이트 그냥.
통화해봐.
좋겠네?
응. 불타민이나 막타민으로 빨리 바꿔라. 아, 확인자, 약간, 확인자, 잠깐.
그렇지.
일단 통화해, 도구.
오빠!
일단.
네, 오빠 어디세요? <clears throat>
아, 어디지? 네가 왜 물어봐, 남의 남자를.
아, 여기 오는 거야?
아니야.
집에 가는 거예요? 네, 알겠어요, 오빠. 잠깐만요.
네?
아니.
누구야?
아니, <laughs> 나 배터리 없어.
왜? 나 바꿔달라는 거 아니야, 자기야?
아니요, 막아줘.
아니, 그게 아니라, 와이프가 얘기하는 거는 뭐냐면, 일주일 동안 되게, 6일 동안 되게 열심히 일하고, 내가 쉬는 날이라고까지 얘기를 했어.
배터리 없는데?
그랬더니, 은지는, 쉬는 날이 일주일 동안, 6일 동안 너무 빡세게 일한다라는 거 너 이제 들었잖아, 알잖아. 되게 중요한 날이래, 자기한테. 공허하대, 약간. 데이트를, 그러니까 내가 아까 와이프 바꿔줄게.
네, 오빠.
응.
그니까 쌤이 <clears throat> 평일에는 거의, 그러니까 매일 일을 하고, 그러니까 평일이 아니라 평일에도 자기가 쉬는 날이 있어요.
막타민 어딨냐, 막타민.
그러니까 그 이외에는 예약을 안 받는데, 그 쉬는 날에는 좀 그 전날이나 좀 의미 있게 좀 보내고 싶어 하는 거예요. 아직 나이가 어리니까 뭐든, 막말로 남자친구 없을 때는 클럽에 가서 놀든, 아니면 남친구가 있으면 남자친구랑 의미 있게 보내든 이러니까 아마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막타민 어디 갔냐? 막타민 빨리 바꿔라. 응.
근데 내일 쉬는 날이니까 그걸 계속 얘기를 했다고 막 그랬다는데? 응. 응. 누구?
그러면 얘기를 했었어야지. 쉬는 날인데 집에 왜 들어갔냐고.
오빠요?
아, 쉬는 날인데 집에 왜 들어가? 내일 쉬는 날인데.
오빠요?
어? 내일 쉬는 날이면 같이 있었어야지.
예, 예. 예.
맞냐, 아니냐?
어.
반칙이지.
오늘 근데 오빠 어디 가요? 집에 가고 있는 거예요?
조선의 어머니, 막모님이 나가신다.
오케이, 알겠어요. 아, 네, 그래요. 네, 그러면 샵에 와서 또 보고 하면 되죠. 또 너무 급한 거 아니니까.
아, 이 쌤이 적생겼다고?
오빠가 나한테 좀 이상하게 얘기했네.
어.
잘했어요. 네, 맞아요. 잘했어요. 왜냐면 쌤은 이렇게 쉬는 날이 정해져 있으니까 아직 이게 나이가 어리잖아요. 그러니까 그 날에 스케줄을 다 미리 정해놔요. 저도 그러니까 오빠랑 오늘 만나는 약속을 일주일 전에 그러니까 말한 거였거든요. 그러니까 좀 그러니까 즉흥적인 타이밍이 조금 그러니까 일 끝나고는 상관이 없는데
그러니까 방송 끄고 얘기했지.
그런 게 좀 있어서 그러니까 그 노는 날도 친구들이랑 미리 약속을 잡아놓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뭐 이렇게
야, 니네 그런 얘기하지 마. 불타민 속 아프다.
있으니까 보자고 했겠죠? 아니, 근데 오빠가 물어봤다면, 오빠가 근데 그랬다면서요. 오빠, 괜찮냐, 나 괜찮냐고 물어봤다면서요. 그러니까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쌤은 그냥 우물쭈물하거나, 예, 이런 스타일이에요. 불편하면. 말을 잘 못해요. 착해가지고. 근데, 괜찮아요. 이렇게 얘기를 했으면, 그래도 괜찮은 거예요.
야, 이거 별풍선 몇 개 각이냐? 도구하는데 별풍선 한 10만 개 받아야, 10만 개 받아야 되는 거냐, 이거?
했어요? 했어요? 그래. 그러면 아니에요. 그런 스타일 아니에요. 그러니까 쌤이 O형이잖아요. 저도 O형이거든요.
신화 뽑아달라고 하시자고?
네, 그래가지고 O형들이 괜찮으면 그냥 괜찮은 거예요.
10만 개 안 된다고? 예.
진짜로. 좀 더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솔직히, 내가 이 얘기 진짜 안 하려고 그랬는데, 내가 시청자 입장이어도, 아니, 시청자 입장이어도 내가 내 방송 볼 것 같아.
내가 봤을 땐. 아, 아니에요. 아무튼 오빠 보고. 알겠습니다, 오빠.
응. 시청자 입장에서 내가 내 방송 볼 것 같아.
아, 네. 오빠 일단 바꿔드릴게요.
아니. 형은 도구였잖아. 아니, 형은 신경 쓴 게 아니라, 형은 너하고의 한 약속을 지킨 것 같아. 무슨 제일 중요한 건 그 뭔지 알지? 약속을 장난이 아니라 진짜로 지킨 거고, 형은 말을 지키는 사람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 살면서. 그러니까 방송 중에 아까 내가 은근히 내 피셜 던졌거든. 도구가 뭐, 도구도 이렇게 생각하고 나도 이렇게 생각하는데 아직까지 모른다. 11월 중순 넘어가 봐야 돼, 안다. 너한테 이것도 얘기 안 하면 내가 또 그냥 혼자 떠든 게 되니까. 너 결정된 건 없다 이렇게 얘기했거든. 아, 싫으면 안 만나지. 너가 싫으면 만나겠냐? 너 전화번호 땄어 안 땄어? 그럼 따갖고 문자 한 통화 해줘. 걸어갖고 한마디 해줘. 저 시골에서 가는 거니까. <laughs> 웃겨. 아주 드립이잖아. 시골에서 가는 건데 시골 청년 한번 만나러 가려고 하면 2시간씩 걸리는데 장난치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아, 남자답게 얘기하는 거야 이 새끼. 뭐 그게 맞잖아.
근데 남자다운 스타일 좋아해.
응. 시골, 아니, 남자다운 스타일 좋아한다니까. 나 시골에서 가는 거다. 나 지금 경운기 타고,
그런 거 좋아해.
경운기 타고 가면 4시간인데, 벤츠 타고, 아, <laughs>
아, 내가 알려줄게. 좋아. 좋아. 도구 오빠. 그러니까 은수쌤이 어떤 스타일 좋아하냐면, 이런 식으로 유머러스하고, 좀 남자다운 스타일 되게 좋아해요.
야, 솔직히, 야, 내가 왜 여자 잘 꼬시는지 알겠지? 야, 웃기냐, 안 웃기냐? 어?
그러니까 본인이, 예.
야, 솔직히 내가 웃겨, 안 웃겨?
그러니까 오빠가 평소에 방송할 때나 이런 거 약간 장난치면서 약간 리드하는 거 있잖아요.
응?
분위기를.
응. 야, 웃겨, 안 웃겨, 솔직히.
그런 스타일 좋아해요. 그러니까 저도 약간 O형 여자니까 약간 저도 그런 스타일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얘기해야 돼.
<laughs> 그러니까, 그런 스타일 좋아해요. 다시 바꿔줄게요. <laughs>
응. 여보세요? 아직 경운기 타고 가면 4시간인데, 일부러 빨리 가려고 차 렌탈해갖고 내가 벤츠 타고 한 건데, 장난치시면 안 된다고.
그런 거 진짜 좋아해요.
그거 딱 한마디면 끝나다, 내가 봤을 때는. 아니야, 지금 이제 들어가야지, 이제 다 했어.
아니, 어쩐지 내가 아까 문자를 보냈는데 답장이 안 오더라고요.
지금 다 504개 하고 나 이겨갖고 나 편하거든, 좀 약간.
<laughs> <laughs> 읽었는데.
그거 내가, 그거 그냥 내 피셜로 던졌어.
괜찮아.
이렇게 서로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했어.
나 물어봐야지. 나 뻗때리가 없어. 이렇게 중요한 상황에.
아, 도구가 내일, 캐릭 얘기는 내일 하자고. 그러니까 도구도 아까 자기 얘기 들었잖아. 뭐, 자기가 2, 3억 써갖고 지존 캐릭 하나 만들려고 그랬는데, 뭐 얘기하면서 얘기했는데, 몰라. 내일 도구랑 얘기해갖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도구가 막부 캐릭의 지분 50%를 가져가고서, 막부 캐릭의 신화를 뽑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신화를 뽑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도구한테 얘기한 건 조건은 하나였어요.
네.
조건은 뭐였냐면, 너랑 나랑 지분이 50대 50이 됐을 경우에 문제가 하나 생길 수 있다. 나는 캐릭을 팔고 싶지 않은데 네가 팔자고 그러면 내가 애매한 거 아니냐. 그건 아니다. 내가 팔고 싶을 때 팔아야 된다, 캐릭은.
응.
그 얘기만 한 거지. 그러니까 도구가 만약에 뭐 신화를 뽑는데 뭐 1억이 들어갈지 2억이 들어갈지 모르잖아.
응.
근데 도구가 들어가서 신화를 뽑고서 내 거 캐릭의 지분 50%를 갖고 갔어. 예를 들어서. 왜?
그러니까 자기는 그런 되게 중요한 문제가 있었던 거네, 오늘.
어떤 거? 아니, 그거는 아까 얘기한 거야, 아까. 처음. 아니, 아까 처음으로 얘기한 거야. 그 자기랑은 전혀 오늘 처음 얘기한 거라니까? 나 확인시킬 수 있어, 진짜.
그러니까 오늘 처음 얘기했지만 그런 분위기에서 얘기한 거잖아.
아니. 그런 분위기가 아니, 전혀.
그러면 그러니까 물어보는 게 팩트는 그건 중요하지 않아. 그러면 오늘 그 얘기했을 때 지분은 5대5로 나누기로 한 거야?
아니. 그런 얘기 아예 안 했어. 내 생각인 거야, 내 생각.
아, 뭐야, 오늘 상하잖아.
그러니까 내 생각을 얘기한 거지.
내 피셜인 거네, 진짜.
응, 내 표시인 거지. 그러니까 도구가 얘기한 거는 뭐냐면, 형님, 제가 그 라스타버드, 그 신섭 1섭 있잖아. 신섭 1섭에다가 자기가 한 2억 정도를 써갖고 자기가 하려고 했습니다. 얘기를 했길래 하지 말아라. 얘기를 했어. 근데 형님, 제가 캐릭을 사갖고 뭘 하기도 되게 애매한 상황 아닙니까? 이렇게 얘기를 한 거야. 그래서 내가, 그러면 되게 애매하지. 그랬더니 차라리 제가 형님 캐릭에다가 투자를 하는 건 어떻겠습니까? 라고 물어본 거야, 나한테.
근데 어쨌든 정해진 건 아니니까. 그래, 그런 건 아니니까.
아무것도 정해진 건 아니야.
그냥 일단 오늘 오고 간 얘기고, 오늘 주제는 소개팅이니까 소개팅에 대해서 얘기하자.
자, 가자. 끝난 것 같아.
왜, 나 왜 가? 아, 끝났어?
끝난 것 같으니까.
안 끝났는데?
끝난 것 같아요. 가자.
나 취한 거 같아?
약간. 오리마, 그, 불타민이라고 동생 있어. 우리 오른팔 같은 동생인데. 네가 좀 그 동생이랑 잘 돼야 될 것 같아, 지금. 타민이가 상처를 되게 많이 받았어. 응. 얼굴은 공개 안 했는데, 살찐 소문이래.
자기는 만약에 내가 바람 피우면 어떡할 거야?
응? 네가 바람 피면? 그냥 하이킥 날려버리지, 씨발, 그냥. 바로 하이킥 날려버리지. 하이킥 날리고 얼굴 씹창 내버린 다음에 나가라 그러지. 내 인생에 바람이란 건 존재하잖아. 자기야. 자기 오빠 성격 어떤지 알지? 자기 바람 피면 자기 눈이 뒤통수에 달린다 생각해. <laughs> 간단하지? 자기 눈이 뒤통수에 달린다 생각해.
오빠가 바람 피면?
오빠는 그런 행위 자체를 안 해. 응.
아, 오빠가 바람 피면, 만약에.
나 그런 일 없어.
아니, 그러면.
나도 그럴 리 없어, 그렇게 치면. 오빠가 만약에 바람 피면 내가 아프리카 방송에다 오빠 바람 핀다고 다 얘기할 거야.
응.
<laughs>
그러면 나 여자들이 되게 나한테 달라붙을 텐데?
왜?
그냥 매력 있으니까.
어차피 바람 피면 2명 피고 3명 피고 상관있냐? 오빠가 바람 피면 내가 다 얘기할 거야. 더 이상 오빠 얼굴까지 다 공개할 거야.
바람 필 것 같으면 얼굴 공개하고 바람 펴버리지.
그래? 아, 그럼.
응. 응. 술 취했어. 비틀거리는 거 보이시죠? 비틀거리는 거 보이시죠?
아니야. 여기 벽 깎여서 그런 거야.
응. 비틀거리는 거 보이시죠?
아니야.
<laughs> 예. 야, 솔직히 방송은 이렇게 하는 게 재밌는 거 아니냐? 매일 씨발 뽑기 나 솔직히 뽑기 방송하는 거 존나 싫거든. 재미없거든. 내일 시청자분들 저한테 뽑기 맡기실 분들 저한테 해주세요. 남의 거 하는 건 재밌더라고요. 아니, 죄송한데 남의 거 하는 건 재밌어요.
말 똑바로 해라.
예. 아, 내 거는 재미없는데 남의 건 재밌더라고.
오빠가 뽑기 했다가 안 나오면 되게 가슴 아파해. 진짜로, 진심으로.
그 남의 거 하는 게 더 스릴 있어. 내 거는 별로 스릴이 없어. 남의 거 하는 거는 진정한 약간 간절한 마음이 있어갖고 재밌어. 카드 깔 때 카드 까는 것 같아. 근데 내 거 하는 거는 그냥 막 하니까 재미가 없어. 어떤 건지 아시겠죠? 도구 잘 됐어, 이 새끼야, 임마. 형이 하는 건데, 이 새끼야, 뭐 물어봐. 도구 지금 타민이 울고 있잖아. 내일 막 타민이로 바꾸고 들어온다니까? 아, 팬을 떠나서. 아니, 그래서 솔직히 재밌게 해야죠, 방송이요. 방송 재밌게 해야죠. 비틀거리는 게 아니라 와이프가 지금. 이거 보세요.
전혀. 네?
취한 것 같죠, 약간요. <laughs> 약간 취한 것 같죠? 예. 약간 취한 것 같죠? 예.
그게 아니고 발가락이 아팠어.
예. 저 오늘 방송 여기까지만 하고 내일 뵙겠습니다, 여러분. 내일 뵙겠습니다. 아니, 끊길 수도 있어. 끊기면 이제 끝인 거고, 안 끊기면 집에 들어가는 거고. 조용히 해야 돼. 얘나 있어, 얘나. 들어가, 들어가. 방이 이렇게 돼 있어, 이렇게. 이렇게 돼 있는데. 이제, 방종하고, 강아지들 기쁘지, 강아지 봐봐.
기쁘지?
응.
뭐?
반이 앉아. 앉아.
앉아.
앉아.
아니, 앉아. 앉아. 그냥 좋아. 마냥 좋아.
앉아.
앉아.
앉아. 써니 일로 와봐. 여기 개구멍이에요.
앉아.
여기 개구멍인데, 이렇게 열 수 있어.
앉아. 앉았다. 앉았어.
응.
앉아.
응. 개구멍이 이렇게 있어, 개구멍.
앉아.
애기 때문에 깨니까 개구멍이 있어, 집에. 응. 개구멍을 문을 만들었어. 우리가 짜가지고, 개구멍을 만들었어.
저는 같이 자요, 걔랑.
응, 개랑 같이 자기 때문에, 지 자리 잡은 거죠, 이렇게.
뭐래? 사람들이?
개무시래. 개무시래. 야, 빵! 죽었지요? 봤죠? 엎어지는 거죠. 빵!
죽었어?
죽었지?
아니, 일로와. 옳지.
바닥 헤링본이에요, 헤링본. 뭐, 두술 있는 사람들은 다 있다라는 헤링본이에요. 예. 그쵸. 게임할 때 이렇게 게임해요, 이렇게. 게임할 때 이렇게. 왜냐면, 거기 가도 되는데, 쓰리컴이에요, 쓰리컴. 이렇게 컴퓨터가 하나, 둘, 세 개 이렇게 쓰리컴으로 게임해요. 예, 쓰리컴으로.
잘 자요.
예, 잘 자요. 예.
<laughs>